변호사 의뢰비는 의뢰인이 변호사에게 법적 서비스를 요청할 때 발생하는 비용으로 사건의 성격과 복잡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변호사에게 의뢰를 하게 되면 변호사는 사건을 분석하고 사건에 맞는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하며 법적 절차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합니다. 의뢰비는 보통 시간당, 사건별 또는 단계별로 책정되며 사전에 의뢰비용에 대해 충분히 상담하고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에게 의뢰비 외에도 예상되는 추가 비용에 대해 명확히 설명하고 발생 가능한 비용을 모두 투명하게 안내해야 합니다. 의뢰인은 이를 바탕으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예산을 고려하여 변호사를 선택할 수 있으며, 변호사는 의뢰인의 권리를 최대한 보호하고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